짜잔. 어, 넓어졌죠. 의자를 다 눕혀버렸어요. 그리고 스피커가 이제 가운데 있었는데 이제 옆으로 옮기고 고정을 했죠. 그리고 이제 혼자 가니까 이렇게 슬리핑 백 하나에다가 음, 캠핑용 의자 하나, 그리고 필수용품 사진기. 그리고 제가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리자면은, 뭐 미국에서 이제 오지 캠핑 하시는 분들은 뭐 하나씩 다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뭐 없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있는 게 훨씬 더 안전하죠. 오지로 가게 되면은, 저는 아직까지 그런 경험은 없었는데, 야생동물, 더군다나 이제 빅베어 같은 데를 가게 되면은 곰도 있고, 예, 코요테도 있고 해서 항상 가지고 다녀요, 요 놈을. 예, 요 놈은 스프링필드에서 이제 제작된 엑스디라는 모델이고요. 사십오 구경짜리. 어, 요 놈은 합법으로 제가 구입한 겁니다. 총알은 열 발 들어가고요. 짜자잔. 예. 음. 그리고 이제 어, 혹시나 하는 상황에 총알. 음. 이렇게 있고, 탄창은 솔직히 이렇게 많이 안 필요한데 머플 그냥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동 시에는 항상 이렇게 탄창이 비어 있어야 돼요. 혹시라도 경찰한테 걸린다 그러면은 안전하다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 항상 분리를 해놔야 되고, 자물쇠를 이렇게 항상 잠가놔야 합니다.
자, 삼십칠 기구 이제 여기 올라가신 우리 알렌 형님 보겠습니다. 미끄러질 것 같은데요? 안 미끄러질까요?
저기 안- 저기 괜찮을까요? 위험할 것 같으면 하지 마시고 딸도 있는데 형수님과 딸이 있는데.
대장님 한번 보여주시죠. 대장님 보여주시죠. 삼 대장님.
오, 넘어질 것 같아. 넘어지지 않네. 이러다 캠핑은 안 가는 차박?
아, 하려면 뒤에 그 무게, 앞에 무게까지 다 이렇게 뒤집어지도록 그 중력이 가 돼야 되는데 이 정도 경사면 있더라고요. 예, 한국에도 있잖아요. 이런 경사는. 동대문에 가면 있어요, 이런 거.
오, 올라갔어. Differential 다 켰는지 모르겠네. 오, 쟤도 올라가? 대박.
아, really? Right, thank you.
어?
차 가는 데가 아니래요.
여기 private property.
어.
알렌 형 불러.
Loves me like you used to. Sometimes we're not Ourselves. There's no one I can turn to. And I know all the feelings that we shared are in the past. Mm-hmm. And I know your relationships are never meant to last. And I'll take some time, but I'll be alright. We're moving on. We're moving on.
아, 도망을 하려니까 물이 너무 깊다.
But I've had enough. Moving on.
아, 네. 많이 힘드실 겁니다. 애로사항이 많으실 테니까 조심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캠핑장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오른쪽 보시게 되면요, 낭떠러지예요. 여기는 이 길이 어떤 길이냐면은 제가 초창기 때 일반 타이어 가지고서 오프로드 왔다가요, 바퀴에 어, 구멍 난 곳입니다. 야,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 오, 기울어지는 거 봐.
우리 이거 뭐 초상권 이런 거 있는 겁니까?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먹어도
네, 먹어도 되는데.
아, 충분해요, 근데.
세일해서 산 거예요. 세일해서.
아니, 아니, 여기 좀 있어.
오,
이 정도면 내가 나 혼자만 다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거요?
진짜? 그거 어디 갔어?
이거 양 생각보다 많아요.
잊어버렸어? 야, 이대로 멋있는데? 요.
한국에 어디서 봤는지 모르는데 기존 영화에 자기 얼굴을 넣어서 어 거기서 이제 대화를 하는 거야. 누가 얘기를 하면 자기 얘가 들어가 있어갖고 뭐 뭐 막 그러니까 막 깡패 영화 이런 게 많아. 그러니까
알렌 형이 갑자기 야 넘어간다 <laughs> 조심해 잡어 막 이래가지고 막 밧줄 묶고 막 밧줄 끊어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sand hill이었는데 이렇게 일자로 된 길이었는데 올라가다 중간에 못 올라가는 거야. 아빠한테 해달라고. 이거 아니면은 이거 불, 불 잘못하면 이거 바로 터지면 큰일 나. 이거 이거는 이거는 병원 가서도 안 되는 거야.
야!
와이파이 연결해가지고 저기 뭐야 그 세컨 하고 이렇게.
네. 그렇게 전화.
이거 한 번에 빠져버려가지고 너무 또 불편해.
추우면 가까이 오죠. 가까이 오니까 뜨거운데?
네.
다리가 좀.